최근 윤석열 전 대통령을 접견했던 신평 변호사가 서울 남부구치소를 찾아 김건희 씨도 접견하고 왔다며 김 씨와 나눈 대화를 전했습니다. 신 변호사는 엠비씨와 통화에서 김 씨와 한 시간가량 접견을 했다며 대통령을 다시 만날 일이 있거든 꼭 좀 전해달라며 끝까지 버텨달라는 말을 남겼다고 말했습니다. 또 사위의 인사를 청탁하기 위해 육천만 원 상당의 목걸이를 사서 김 씨에게 전달했다고 특검에 자수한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과 관련해선 김 씨가 이 회장이 정권과 손을 잡고 우리를 죽이려 하는 것이지라고 말했다고도 전했습니다. 신 변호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도 접견 후기를 일부 공개했는데 김 여사가 접견실 의자에 앉자마자 선생님 제가 죽어버려야 남편에게 살 길이 열리지 않을까라고 말해 깜짝 놀랐다며 요즘 김 여사가 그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울증 등으로 식사를 잘 못하는 상황이라고 알려진 김 씨의 상태에 대해선 김 여사가 너무나 수척해 앙상한 뼈대밖에 남지 않았다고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신 변호사는 이어 김 여사가 한동훈이 어쩌면 그럴 수 있냐며 한동훈이 배신하지 않았더라면 그의 앞길에는 무한한 영광이 기다리고 있었을 것이 아니냐고 한탄했다면서 김 씨가 한 전 대표를 원망하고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그는 김 여사 말에 나는 한동훈은 불쌍한 인간이다. 평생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대권 낭인이 돼 별 소득 없이 쓸쓸히 살아갈 것이다라는 말과 함께 많이 어렵겠지만 그를 용서하도록 노력해 볼 것을 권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김 씨에 대한 각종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민중기 특검팀은 오늘 김 씨의 구속기간이 법원 결정에 따라 팔월 삼십일일까지 연장됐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자본시장법 위반과 정치자금법 위반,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알선수재 등 혐의로 구속된 김 씨는 구속 후 두 차례 특검 조사에서 대부분 혐의에 대한 진술을 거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네, 다음 뉴스 한번 가볼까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김건희 특검 얘기로 넘어갈게요. 자, 오늘이 김건희 특검 빅데이입니다.
네.
일단 김건희 씨 지금 구속 후에 두 번째 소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뭐 관련돼서 뭐 특검말 속보는 아직 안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일 차 조사 때와 마찬가지로 좀 진술 거부권을 행사할 걸로 전망이 되는 상황이고, 그 지난번에 몸 안 좋다 그래서 조사 길게 못했잖아요.
네. 네.
한 두 시간밖에 못 물어봤는데 그때 다 미처 물어보지 못했던 그 공천 개입 관련 의혹, 그리고 오늘 여사도 부르고 집사도 부르고 법사도 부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삼사.
아, 여사, 집사,
아,
삼사 다 소환했네.
법사.
삼사를 부르는데 일단은 그 집사 김예성 씨 불러가지고 그
아, 삼사 다 소환했어.
네.
아이엠에스 모빌리티 투자 김건희 팔아갖고 한 거 아니냐 이거 물어보니까 관련 내용도 당연히 물어볼 것이고 건진법사 관련해서도 목걸이 통일교 통해서 받은 거 맞느냐 뭐 아니면 통일교 측에서 무슨 청탁 받았느냐 요런 내용도 오늘 소환 조사에서 물어볼 걸로 보입니다.
예, 예, 예.
네.
네.
일단 김건희 씨가 본인이 자꾸 건강 안 좋다고 하잖아요.
네.
본인이 정말 건강이 안 좋다고 하면 저는 그 교정 당국에다가 법원에다가 본인의 구치소 내에서 구매 물품 내역에 대해서 저는 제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흠.
제가 제보를 받았어요.
어떤 제보죠?
김건희 씨가 매우 건강이 좋다.
어, <laughs> 아, 이게 <laughs> 그런 제보가 어딨어?
그리고 구치소 안에서도 상당히 적응 잘하고 있다.
아, 밥도 먹는데요, 잘?
그러니까 주는 밥을 안 먹는 거지. 거기서 뭐, 뭐
아,
아,
소시지라든가 다른 거 먹을 하면 살 수 있거든요.
예.
이거를 사서 잘 먹는다는 제보가
염치금으로다가. 아.
아, 이거 좀 믿을 만한 제보예요?
있어요. 아, 믿을 만한 제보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지, 이것은 확실하게 객관적으로 증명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국회에서 김건희 씨의 구매 물품 내역을 반드시 좀 봐야 된다.
예. 예.
아하.
아,
그러면 정말로 먹을 걸 많이 샀는지. 아니, 그렇잖아요.
아하.
주는 밥만 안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건강이 좋다면 그 천하장사 같은 거 많이 먹었을 수 있거든요.
천하장사는 팔지 않거든요.
아, 그건 안 팔아요?
예, 안 파, 뭐, 뭐 판다고 하더라고요.
뭐 팔아요, 그러면? 어.
아,
브랜드는 제가 잘 모르는데 먹을 거 많이 판대요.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정말 본인이 건강이 안 좋다라고 하면 법원에 제출해라.
예. 예.
구매 물품 내역. 이틀에 한 번씩 구매를 하는데
음.
뭘 사 먹었는지.
뭘 사 먹었는지 꼭 내라. 그래야 인정해준다.
아, 그래요?
네.
아니, 병, 병보석을 요청하면은 그거 하면 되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제가 말했잖아요.
근데 어?
병보석으로 나올 거면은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가야 된다니까요.
어? 아니 그러니까 그 상황이 되면은 그런 거 확인하면 되는 거고, 지금 저는 김건희 씨가 받는 이 혐의요, 한 사람이면요 하나만 이 혐의가 있어도요 잠 밤에 잠 못 잘 거예요.
예. 아, 요새 그 항간에 제일 유명한 단어 있잖아요.
예?
죄 많은 여자. 우리
<laughs>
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상금만 여의도가 <laughs> 제출한 죄 많은 여자.
네. 네.
아, 웃겨 죽겠더라고.
네.
아니
제 많은 여자.
아.
정말 죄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는 건강이 좋을 수가 없지 않아요? 이 정도 되면은?
그런 사람들 의외로 낙천적입니다.
아,
네.
구속 상태로 특검 조사를 받고 있는 김건희 씨가 내일로 예정된 네 번째 소환에 응할 수 없다는 자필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
구속 이후부터 음식을 거의 먹, 먹지 못하는 등 건강이 좋지 않다는 이유인데요. 특검은 오는 목요일로 소환을 다시 통보했습니다. 한채희 기자입니다.
구속 이후 특검 소환 요구에 빠짐없이 응했던 김건희 씨는 수요일로 예정된 조사에는 출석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간 앓고 있던 식이장애가 심각해져 이틀 만에 다시 조사에 응하기 어렵다는 취지입니다. 김 씨는 한쪽 분량의 불출석 사유서도 직접 적어 남부구치소를 통해 특검에 제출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에 특검은 목요일로 하루 늦춰 다시 소환을 통보했습니다.
김 씨 측은 목요일에 구치소 대면 진료가 있는 만큼 오후에 특검에 출석하겠다는 입장을 전한 상황입니다. 김 씨 측은 연일 건강 악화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변호인단은 김 씨가 불면증과 공황장애, 식이장애를 함께 앓고 있다며 영장실질심사 이후 끼니를 거의 챙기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직전 특검 조사에서도 검사실에 비치된 과자 조금을 녹여 먹은 게 전부라고 전했습니다. 특검은 구속 이후 두 차례에 걸친 조사에서 정치브로커 명태균 씨 관련한 공천 선거 개입 의혹 신문을 마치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혐의 다지기에 돌입했습니다. 오는 목요일 예정된 조사에서는 김 씨를 상대로 도이치 사건에 이어 건진법사 전성배 씨와 관련한 청탁 의혹을 추궁할 예정입니다. 한편 김건희 씨 허위 경력 의혹을 수사하던 서울중앙지검은 업무방해 혐의 고발건은 공소시효가 지났고 상습 사기 혐의는 기재된 허위 경력이 채용에 영향을 줬다고 보기 어렵다며 불기소 처분을 내렸습니다. 허위 경력 의혹은 김 씨가 지난 이천일 년에서 이천십사 년 수원여대와 국민대 등에서 일하기 위해 허위로 이력을 작성했다는 내용입니다. 이 사건은 지난 유월 말 특검으로 이송됐지만 특검은 특검법에서 정한 수사 대상이 아니란 이유로 약 한 달 만에 검찰로 재이송한 바 있습니다. 연합뉴스티비 한채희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이 명리학자에게 연락을 한 건 작년 십이월쯤이라고 했습니다. 명품백을 받는 영상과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주문하는 녹취가 공개된 직후였습니다.
대통령 되고 나서 딱 한 번 연락 왔다. 왜 그러면 작년 십이월이 그때 막 도이치모터스 이럴 때 자기가 쫄잖아. 교도소 갈비 있고 신상에 의해서 문자 딱 하나 왔더라고. 아, 나도 놀랬지.
김 여사는 자신의 신상에 대해 걱정을 했고 류 씨는 감옥에 가진 않는다며 이렇게 조언했다고 합니다.
걱정하지 말랬어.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근데 지금 당신은 은둔해야 된다.
은둔해야 한다고 조언을 하자 이후 김 여사는 백오십삼 일 동안 공식 석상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류 씨는 김 여사가 상담을 요청했던 역술인이 자신만 있는 게 아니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나는 나중에 알았는데 뭐 한두 명인 줄 알았더만 엄청나게 많더구만. 사실 옆에 멘트를 해서 갖고 노는 거야, 내가 봤을 때. 나는 그 천공도 그래 봐. 다 그 윤석열 그 김건희 위망을 이용해갖고 자기 속세를 챙기는 놈들이야.
사주 상담, 사인이라면 별다른 문제가 되진 않겠죠. 하지만 개인의 영역에 머물러야 할 것들이 정치의 영역을, 영역을 침범하고 확인되지 않은 인물들이 국정에 개입하는 통로가 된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일 겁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은 또다시 명태균 씨의 국정관여 정황이 담긴 음성을 공개했습니다.
네, 저희가 취재한 내용입니다. 역술인이 제이티비씨에 전한 바에 따르면 김건희 여사가 먼저 연락이 왔다. 자신의 신상에 대해서 궁금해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줬다라는 건데 본인뿐만 아니라 많은 역술인들이 연락을 받은 것을 나중에 알게 됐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서용주, 유준우 위원님, 이게 사실이라면 어떤 문제가 있는 겁니까?
네. 네. 음, 지금까지 국정 운영이 비정상적이었다고 생각했던 이런 의문점들이 하나하나 풀 수 있는 실마리다. 근데 국가의 운영이 이런 명리학자나 역술인을 통해서 결정이 된다 했을 때 어떤 기분이 들까요?
예.
이게 나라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개인적으로 김건희 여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역술인을 만나는 거, 그거 누가 뭐라 하겠어요? 대통령도 대통령이 되기 전에 이런 부분 만나는 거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오는 것들을 보면 본인이 지금 명품백에 대한 수수 영상이 어떤 드러나거나 주가 조작에 대한 녹취 부분이 드러나서 뭔가 찜찜할 때 그걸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다음에 대통령 영부인 자격인데 역술인이 은둔해라 했더니 대통령 배우자로서 해야 될 일을 접어두고 백오십삼 일 동안 은둔을 했다. 이거는 크게 봐서는 국정에 대한 결정을 역술인에게 맡기는 거잖아요.
예.
과연 이것만 있을까요? 저는 그런 부분에서 이거는 상당히 이 모든 국민들의 어떤 심정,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사건이다. 굉장히 참 우려스럽고요. 설마 했던 것들이 이게 역시나로 드러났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기사다. 그래 보입니다.
예.
네. 어, 지금 뭐 국가 운영이라든가 뭐 정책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역술에 물어보고 거기에 대해 답을 했다든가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본인이 어떤 사적인 거에 관련돼서 관심된 사항을 물어본 거고요. 그다음에 막 역술인이 뭐 이제 은둔해라라고 얘기했다고 조언했다 그러는데 그거는 역술인이 텔레비 보고 신문 보면은 다 듣는 내용입니다. 본인이 특별히 알 수 있는 조언이거나 그런 비법은 아니죠. 그냥 할 수 있는 조언을 가지고 일반적으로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한 거고요. 큰일 앞두면 누구나 사람들은 주변의 사람들 묻습니다. 뭐 종교인한테 묻기도 하고요. 뭐 선배라든가 어르신한테 묻기도 하고 역술인한테 묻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챗 지피티한테 묻기도 합니다.
예.
민주당의 어느 의원은요. 이재명 대표가 유죄냐 무죄냐 그걸 챗 지피티한테 물어봤대요. 그때 무죄가 나왔다면서 그 방송에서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묻는 거는 자유입니다. 그리고 지금 뭐 재판 중인 사람들은요. 당연히 본인 결과 어떻게 나올지 약해지지 않습니까? 마음이? 그럼 묻는 거 당연한 거고요. 공판 기일도 언제가 좋냐 물어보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뭐 선거에 나온 정치인들은요. 내가 이번에 낙선될 거냐 당선될 거냐 다 물어보고요. 영화나 방송인들은요. 이 프로그램이 대박 날 건가 안 날 건가 그것도 물어보기도 합니다.
예.
일반적인 현상이에요. 그렇게 여러 각 분야에 있는 사람들한테 자기에 대한 어떤 호기심, 자기가 열망하는 걸 물어보고 나서 최종 선택은 본인이 하는 겁니다. 그런 최종 선택을 본인이 한 거에 대해서 문제 삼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국정 운영에 관련된 것도 아니고 본인 관심 가지고 있는 것을 주변 여러 사람 중에서 물어본 것 하나에 불과한 건데 저는 이게 문제될 건 아니라 그래 봅니다.
예.
김성현 위원님, 처벌 가능성에 대해서 물었다는 건 이 명품백 수수와 관련한 문제점이 있다고 스스로도 인식했다라고 유추해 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어느 정도 문제가 있다고는 생각을 하셨겠죠. 명품백을 받으셨는데 어떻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근데 다만 이제 지금 물어보신 이유는 사안의 심각성과 중대함에 대해서 본인도 뒤늦게 깨닫고 개인적으로 좀 불안해서 물어봤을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요, 김건희 여사가 무속을 좋아해도 너무 좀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 김건희 여사님은 예전에 영부인 되기 전에 창업을 하셨을 때도요, 사주팔자와 관련된 스마트 앱을 만드는 창업을 하셨었어요. 그리고 논문 역시, 그 문제가 되고 있는 논문 역시도 사실 이 앱에 대한 내용을 넣고 계세요.
예.
그만큼 사주팔자를 좋아하셨고, 요번에도 여러분들에게 물었다고 지금 그러는 거 아닙니까? 한두 분도 아니고, 또 건진법사니 천공도사니 다 이 정부 들어서 나오는 이야기들이거든요. 물론 사적인 일은 오케이입니다. 근데 권력자가 무속에 너무 기대어가지고 일을 하게 되면 이건 비합리 비효율적인 일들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청와대를 용산으로 이전한 것이 만약에 무속인의 조언에 의한 것이었다 라고 하면 이거는 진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가 근대 국가에서 재정일치, 고조선 단군 사회로 후퇴하는 일이 될 수 있다. 굉장히 우려가 되는 지점입니다.
네. 자, 사실 어, 이 역술인과 관련된 의혹을 처음 제기한 분이 바로 김보협 대변인이에요. 이 방송 자리에서도 얘기해서 제가 의혹일 뿐이고 근거 있냐라고 했는데 어, 취재를 해보니까 그 역술인 그렇게 이제 주장을 했고요. 어, 지금 당 차원에서는 최소 중앙지검장 시절 이후에는 줄곧 역술인에게 좀 기대해서 조언을 받고 김 여사가 그 조언을 받는 것을 바탕으로 어, 윤 대통령이 진로를 선택해왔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 역시도 근거가 있습니까?
예, 근거가 다 있고요. 그 내용은 조국혁신당 제보센터로 들어온 내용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
그런데 내용이 꽤 구체적이어서 이 자리에서도 소개를 했고 또 몇몇 언론과 공유를 하면서 취재를 해보면 성과가 있을 거다. 제가 얘기를 했더니 결국 이렇게 한겨레 이십일도 제이티비씨도 꼭지를 딴 거죠. 우리들 하는 얘기로 하면. 어, 저희는 무속정치다라고 봅니다. 그 김건희 씨가 사적인 일만 그냥 얘기한 게 아니라 김건희 씨는 안 못 보는 장님 어깨 위에 올라탄 주술사 역할을 했다. 즉 윤석열 대통령한테 영향을 끼치는 혹은 그거보다 더 의사결정권자라는 정황이 여러 군데에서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아까 사적인 걸 물어봤는데 뭐가 문제냐라고 말씀하셨지만 이 류모 씨한테 물어본 내용 중에는 이준석 당시 대표하고 갈등이 있는데 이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라고 당무에 대한 걸 물어보기도 합니다. 청와대 이전도 그런 관련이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다 보면 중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역술과 무속에 근거를 해서 국정 운영을 하는 거 아니냐. 이준석 대표도 공천 관련해서 뭔가 문제가 있을 때 포항시장 김정재 당시 경북도당 위원장이었나요? 김건희 씨를 팔고 다니면서 이렇게 공천에 개입하려고 하는데 사실이냐고 누구한테 묻냐면 김건희 씨한테 가잖아요.
예.
사실 정상적인 체계라면 이준석 대표가 당시 후보였던 윤석열 후보에게 이런 얘기를 하고 아내분이 공천에 입김을 행사한다는 얘기가 당 조직에서 들립니다. 사실인지 확인해 주십시오. 사실이라면 조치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야지 정상적인 의사결정 구조죠. 그런데 이준석 대표는 그런 걸 다 건너뛰고 김건희 씨를 찾아갑니다. 저 서초동인데 가도 되나요? 이런 이유는 의사결정권자가 누구인지를 이준석 대표는 아는 거죠.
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수사 잘 받고 나오겠습니다. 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